안녕하세요, 유앤아이카 조용욱입니다. 십이월 벤츠 프로모션이 나왔습니다. 이번 달 특이사항으로는 크게 중요한 건 없지만 이 이백 아방가르드를 구매를 원하셨던 분들은 그냥 무조건 사야 하는 달입니다. 동급차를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에 이 이백 폭탄 할인할 때 구매하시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하지만 이 이백 아방가르드가 거의 깡통급이라는 걸 감안해서 판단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외에 E클래스나 지엘씨 할인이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오늘 올려드리는 프로모션은 십이월 일 차로 올려드리는 거니 참고만 해주시고, 할인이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 저와 소통하시면서 할인 괜찮을 때 출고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니 상담은 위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스는 대출 상품이니까 이자 잘 따져보시고 비교 견적은 필수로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벤츠 십이월 프로모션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이 이이공 해치 삼백팔십이만 원 할인이고요. 세단은 삼백구십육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씨엘이 이오공 오백육만 원 할인, 지엘이 이오공 오백사십구만 원, 지엘비 이오공 오백육십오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C클래스 알아보겠습니다. 씨이백 에이엠지 라인 이백육십이만 원, 씨이백 아방가르드 이백오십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E클래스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이사오공 엑스 이십사 년식이고요. 팔백삼십팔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이백 아방가르드 구백육십만 원, 이이백 아방가르드 리미티드 모델 팔백이십칠만 원. 제가 먼저 말씀드렸지만 이이백 아방가르드는 지금이 정말 구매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이삼백 에이엠지 라인 오백이십팔만 원, 이삼백 엑스 육백일만 원, 이사오공 엑스 육백사십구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S클래스 이십사 년식 가격만 참고해 주시고요. 재고는 거의 없습니다. 에스 삼오공 디 팔백만 원, 에스 사오공 팔백사십팔만 원, 에스 오백 구백이십이만 원, 에스 오팔공 천이십오만 원, 마이바흐 에스 오팔공 천백칠십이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S클래스를 구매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조금 기다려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정도 할인으로 사기에는 조금 그렇죠. 한번 상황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씨엘이, 씨엘이 이백 쿠페 삼백이십칠만 원, 씨엘이 이백 카브리올레 백구십칠만 원, 씨엘이 사오공 사백삼십이만 원, 씨엘이 사오공 카브리올레 이백오십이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스유브이로 알아보겠습니다. 지엘씨 이이공 디 사백육십칠만 원, 지엘씨 삼백 아방 오백팔십구만 원, 지엘씨 삼백 에이엠지 라인 육백오십이만 원, 지엘씨 삼백 쿠페 아방가르드 육백십오만 원, 지엘씨 삼백 쿠페 에이엠지 라인 육백칠십구만 원, 지엘에스 사오공 육백구십만 원, 지 사오공 디 오백삼십삼만 원 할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이엠지 차량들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십사 년식 지티 사십삼, 에스엘 육십삼 같은 경우 할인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년식과 이십오 년식 차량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유앤아이카는 전기차는 취급하지 않기 때문에 전기차는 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벤츠 할인을 한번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차량 구매할 때 할인만 보지 마시고 이자와 월 납입금 이런 것들 꼼꼼히 한번 따져서 리스를 진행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번 달 무조건 E 이백 아방가르드 재고가 떨어질 때까지 강력하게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언제나 환영이고요. 비교 견적 언제든 연락 주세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